겨울엔 이금배 대낮의 풍설은 나를 취하게 한다. 나는 정처 없다. 산이거나 틀이거나 나는 비틀걸음으로 떠다닌다. 쏟아지는 눈발이 앞을 가린다. 눈발 속에서 초가집 한 채가 떠오른다. 아궁이 앞에서 생소를 떼시는 어머니. 어머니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 나는 고향에 가고 싶습니다. 그곳에 가서 다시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여름날, 당신의 석삼에 베이던 땀과 등장불을 끈 어둠 속에서 당신의 얼굴을 타고 내리던 그 눈물을 보고 싶습니다. 나는 술취한 듯 눈길을 갑니다. 설에 몹쓰러진 자리, 생솔 가지를 꺾은눈밭에 당신의 온발이 씹어가던 발자국이 남은 그 땅을 찾아서 갑니다. 한노도기 옷으로도 취를 못 가리시던 어머니 연기 속에 눈못두고 대시던 생솔에 타는 불꽃의 저녁마절의 모습이 자꾸 떠올려지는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 나는 자꾸 취해서 비틀거립니다.